안녕하세요. 골프 피트니스 전문가 유성민 코치입니다. 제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면 저는 이 운동 쪽에 약 20년 정도 이제 경력 및 경험이 있고요. 골프 피트니스 트레이닝 쪽은 약 2011년부터 약 10년 정도 이렇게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어서서 진행할게요. 오늘은 그 1회차 운동인데 그 주제가 좋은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편안한 어드레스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내용이에요. 보통 저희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좌우 밸런스, 좌우의 어떤 이런 흔들거림이나 앞뒤의 움직임 때문에 골프 스윙이 잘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그 부분을 정확히 좀 짚고 첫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기본 어드레스 서는 자세로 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7번이나 6번 아이언, 미들 아이언 스윙하는 그런 자세로 다리 스탠스는 서주시면 되시고, 양손은 골프채를 잡는 느낌이 아니라 가볍게 내 이 어깨 위에 이렇게 올려주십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살짝 본인만의 어드레스 자세를 한번 이렇게 취해 보세요. 이렇게 취해 보셨을 때 보통 두 가지 유형의 이 아마추어 분들의 어드레스 자세가 나오는데요. 옆에서 제가 보여드리면 지나치게 무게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가 있는 분들이 계시고, 혹은 조금 무게중심이 아래로 내려간 상태에서 이렇게 서 있는 분들, 이 두 가지 분들의 유형의 어드레스 자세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각 장단점이 있는데 가장 좋은 어드레스의 그 기준은 내 무릎과 내 골반과 내 어깨가 적당하게 수직 선상을 좀 유지한 상태에서 앞쪽이 약 60%, 뒤쪽이 약 40% 정도의 앞뒤 밸런스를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리의 어떤 대퇴 근육이 발달하시고 햄스트링 근육이 타이트하시고 스트레칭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상체를 숙이는데 굉장히 좀 불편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이 뒤쪽에 대한 스트레칭이랑 안전성 밸런스 운동을 오늘 바로 첫 시간에 진행을 할 거고요. 다음으로 제가 이 물병 오늘 준비를 했는데 오늘 트레이닝의 핵심입니다. 이거 혹시 집에 이 물통 혹시 있으시면 하나 준비하시고요. 저희 한 1분 정도 좀 쉬었다가 바로 다음 트레이닝 진행을 할 겁니다. 이 물통 하나 준비해 주세요. 조금 큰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1분 뒤에 뵐게요.
네, 물통 준비하셨죠? 오늘 이 물통으로 본격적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물통 안에는 거의 물이 다 차 있어요. 물이 다 차 있는데 한 3분의 1 정도 좀 비워주시면 훨씬 더 이 운동하는 데도 효과를 더 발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이 물통, 물 가볍게 한 잔 더 하실게요. 네. 처음에 이제 하셨던 밸런스 동작이랑 코어 동작을 같이 섞어서 할 겁니다. 아까 런지 동작 하셨죠? 오른발 앞으로 하시고 왼발 뒤로 하는 런지 자세. 이 자세 유지해 보세요. 이 자세 유지하시고 물통 잡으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물통이 아니면은 네, 그런 어떤 도구도 굉장히 좋고요. 자, 여기서 몸이 너무 지나치게 앞으로 가지 마시고 또 뒤로 이렇게 젖혀지지 마세요. 방금 직전에 했던 우리 코어 요추 이렇게 끌어당기는 이 동작 했잖아요. 여기서 살짝 당겨주세요. 그렇죠. 자, 여기서 그 다음에 몸을 그대로 우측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리셔야 돼요. 이 자세 유지해 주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다시 정면. 그대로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왼발 앞으로 하시고 물통을 앞으로. 좋습니다. 자세에서 그대로 이번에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복부 쪽에 꼬임이 조금 느껴지시나요? 다리는 고정된 상태에서 몸통을 돌리기 때문에 근데 이 코어 근육의 좌우, 외복사근이라고 하는 이 근육들이 굉장히 꼬임이 느껴지셔야 돼요. 첫 세트 하셨고요. 이번에 조금 더 템포를 올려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발 앞으로 하시고 왼발 뒤로요. 똑같이 앞으로 나란히 해서 물통 잡아주시고 이렇게 천천히 하지 마시고 속도를 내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고요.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그렇죠. 이 동작에서 혹시 궁금하신 분 계신가요? 뭔가 뭐 발이나 어떤 손의 위치나 이런 부분에서 좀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손 한번 들으셔가지고 질문하시면 제가 좀 답변을 좀 해드릴게요. 네, 없으시고요. 자, 왼발 앞으로 하시고 오른발 뒤로. 자, 동일하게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하실 건데 갔다 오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질문이 들어왔어요. 이 동작을 할 때 시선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면을 보시는 게 일단 좋아요. 정면을 보시는 게 좋은데 이 몸통이 돌아가면서 이 목 경추 쪽이 좀 유연성이 좀 떨어지신 분들은 어깨 회전이 좀 잘 안 되시고 목이 이렇게 뒤집히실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선과 시야를 이제 앞을 보시면 되세요. 그렇다 얘를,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앞을 보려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어깨 회전이 안 돼요. 그러다 이거를 과하게 하려다 보니까 목이 이렇게 뒤집혀서 목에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선을 보는 이 축에서 시야만 살짝 옆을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야를 살짝 왼쪽을 향하게. 굳이 이걸 잡으려고 하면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굉장히 목 통증 유발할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한 세트 더 하겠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하시고 왼발 뒤로. 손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몸통 하나, 둘, 셋, 10번 반복하세요.
박철님은 여기서 손만 가세요. 손만 가는 게 아니라 몸통이 이렇게 틀어지셔야 돼요. 어깨가 여기서 손만 이렇게 보내지 마시고 어깨가 이렇게 조금 더, 그렇죠. 그렇게 되셔야 돼요. 그리고 김준님은 앞뒤 간격이 너무 좁으세요. 김준님 앞뒤 간격 조금만 더, 발의 앞뒤 간격 조금 더 넓혀. 그렇죠. 그렇게 해주시고요. 10번씩 다 하신 분들은 바로 왼발 앞으로 하고 왼쪽 할게요. 자세 유지하시고 그대로 하나, 둘, 10번 반복하세요. 제가 자세 보면서 피드백 해드릴게요. 자, 다음 동작입니다. 이 물 제가 3분의 1 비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흔들면 물이 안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이렇게 이 소리를 이용한 이 몸통의 좌우 스웨이, 그러니까 저희가 골프 칠 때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면서 백스윙 갈 때 어떤 이런 회전이 되면서 이런 스윙이 되시는 분들, 굉장히 좋은 스윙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좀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몸이 제자리에서 회전이 아니라 이렇게 밀리는 분들 계세요. 내 몸을 이렇게 세로선으로 라인을 걷을 때 축에 대한 회전이 아니라 그 축을 벗어나는 거죠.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과 다운스윙 시작할 때 하체가 역시 그대로 로테이션이 되면서 임팩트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는 분들 분명히 있으세요. 몸이 스웨이와 슬라이드가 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공이 우측으로 푸시 볼이나 슬라이스 굉장히 많이 나죠. 그래서 그거를 보완을 하려고 손을 확 돌리다가 우리가 확 철퍼덕 하고 공이 그냥 떨어지는 그런 볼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 두 개의 움직임을 개선하기 위한 그리고 보완하기 위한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어드레스 자세에서 물통 파지하시고 잡아주시고 내 무릎 아래까지 그대로 떨어뜨려 주실 거예요. 옆에서 보셨을 때 간격은 주먹 2개 정도 되는 간격으로 그대로 해주실 거예요. 여기서 제 상체를 보시면 지나치게 등이 이렇게 굽거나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거나 너무 지나친 이런 그 엉덩이가 뒤로 아치가 되는 이 자세보다는 허리 척추 라인이 그대로 곧게 뻗어질 수 있는 이 자세를 유지를 하세요. 여기서 뭘 할 거냐면 막 shaking 할 거예요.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하겠습니다. 옆에서 보신 거고요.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세 유지하시고 이렇게 이 코어에 굉장히 강한 압박. 제가 지금 두 번 측면이랑 정면에서 두 번을 제가 했는데 되게 힘들어요. 코어가 굉장히 강하게 긴장 상태가 많이 되고 몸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축 유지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거. 근데 이거는 그냥 움직임이지 운동이 아니죠. 여기서 우리는 속도를 이렇게 20번 할게요. 자, 20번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지금 하셨으면은 그 20번 하기 힘드실 텐데, 자, 잠깐 좀 릴렉스 하시고요. 준비 가겠습니다. 셋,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호흡이 조금 많이 가파라지는 느낌이 조금 드시고 숨이 차셔야 돼요. 되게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옆에서 할게요. 저는 제가 10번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눈으로 잘 보시고 따라 하세요. 제가 10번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20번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몸이 내 박스권을, 이 통을 이렇게 왼쪽 선과 오른쪽 선을 이렇게 걷을 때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은 골프에서 굉장히 안 좋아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우리가 스파인 앵글이라고 하는 이 목부터 그 다음에 어깨, 요추, 허리, 꼬리뼈 여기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가르는 이 스파인 앵글 유지도 들리거나 낮춰지면 굉장히 안 좋아요. 골프에서 보통 이런 그 명언이 있잖아요. 골프는 실수를 줄이는 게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골프를 했을 때 실수를 줄이는 게임의 어떤 그 좀 더 깊숙이 들어가서 실수를 하지 않는 움직임만 하시면 돼요. 골프 스윙에서 실수를 하지 않을 움직임만 내 몸에 익숙하게 머슬 메모리만 되면은 굉장히 좌우 편차, 그리고 앞뒤 거리의 차이 이런 것들 없이 굉장히 미스 같지 않은 미스 혹은 good shot 같지 않은 good shot, 그러니까 되게 노멀하게 플레이를 잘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코어와 아래 밸런스 유지가 잘 안 돼서 백스윙을 올릴 때 몸이 이렇게 들린다거나 팔로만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몸이 되게 붙어 있어서, 혹은 이렇게 스웨이가 되거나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거나 좌우에서 선에서 움직이고 옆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두 가지만 잡아주셔도 굉장히 좋은 샷을 기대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은 안정성이 있는 이 밸런스, 하체 밸런스 능력 향상과 코어 기능 향상, 이 두 가지만 잡으면 굉장히 좋은 샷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 물통으로 저희가 하나만 더 하고 좀 매트에서 앉아서 좀 릴렉스 트레이닝을 할 건데요. 양손으로 역시 또 물통을 파지해 주세요. 그 어드레스 자세 쓰고 이번에는 이렇게 할 겁니다. 옆에서 봤을 때 좀 이런 느낌이죠. 아까 제가 이 어드레스 했을 때 앞으로 60%, 뒤쪽에 40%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그냥 운동이라는 개념으로 그냥 허리는 곧게 이렇게 세워보세요. 그렇죠. 여기에서 백스윙 오른쪽으로 가실 때 이렇게 한번 가보실 거예요. 손만 보내시면 안 돼. 몸통이 가셔야 돼요. 다시 앞에 보시고, 다들 이 동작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지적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보통 열에 한 7, 8분은 다 이렇게 하고 계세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오른팔을 이렇게 당겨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내 몸이 이 물통과 손이 같이 돌아야 돼요. 이때 제 오른손 한번 보실래요? 곧게 펴져 있죠? 당겨져 있지 않죠? 우측을 당겼다는 건 어깨 회전이 안 되고 팔로만 백스윙을 가셨다는 거예요. 몸이 그대로 회전이 되면서 오른손과 왼손이 굉장히 좀 뻗어주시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앉아주신 자세에서 상체는 조금 세워주실 거예요. 우측으로 백스윙하는 쪽으로 회전을 해보세요. 하나, 다시.
잘 하셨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반대쪽 왼쪽으로도 할게요. 왼쪽으로 하실 때 똑같이 허리는 세워주시고 앉아주신 살짝 기마 자세 느낌을 하실 거고, 여기서 하나, 둘, 자세 해보세요. 셋, 제 시선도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 넷, 제가 정면을 이렇게 보진 않죠. 목 너무 아파요. 목이 너무 아픕니다. 시야만 살짝 오른쪽으로 가는 이 시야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일곱, 세 번 더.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그 시야에 대한 부분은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 드릴게요. 이 정면을 딱 보신 상태에서 어깨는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고개를 이렇게 옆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양손 어깨에 이렇게 위치해 보세요. 내가 이게 몸이 같이 돌아갔는지 안 돌아갔는지를 느끼기 위해서예요. 여기서 고개 정면 보신 고개를, 시선을 고개를 같이 해서 이렇게 왼쪽을 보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보이시나요? 자, 옆에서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는 돌렸을 때 제 손가락 굉장히 잘 보이고 제 뒤쪽 6시 방향, 뒤쪽 등 쪽인 6시 방향까지 아주 잘 보여요. 단 어깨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어깨가 이렇게 가면 훨씬 더 많이 보이겠죠? 근데 보통 지금 하시고 계신 그 연령대 분들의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목의 가동성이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아마 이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해보면 뒤쪽이 전혀 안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도 한번 해보세요. 어깨에 손 위치하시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과연 어디까지 보이는지, 뒤에 보이는지. 근데 저도 목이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 공을 보는 이 시선 처리를 이렇게 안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측에 대한 이 pressure가 되게 강해요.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고개를 살짝 돌려요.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했을 때 고개를 살짝 돌려요. 그렇다고 해서 내 목이 들리거나 옆으로 딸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축 안에서 시야만 살짝 왼쪽을 볼 뿐 고개는 살짝 돌아가면 훨씬 더 어깨 회전을 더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을 정면으로 보시면서 골프를 치시는 분들 너무 과도한 긴장으로 목의 통증을 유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보통 아까 이 동작들, 몸통 회전하는 동작들 보니까 목에 굉장히 pressure가 많이 부담이 되게 많은 동작들을 하고 계시니까 고개를 같이 돌리고 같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축에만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마무리 스트레칭 할 거예요. 다리 모아주시고 깍지 끼셔서 자, 위로 한번 쭉 뻗어 보실 겁니다. 그렇죠. 만세도 좋아요. 근데 저는 깍지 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지금 자세에서 자, 그대로 옆으로 기울입니다. 저는 다리 라인이 일자로 유지가 되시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엉덩이가 이렇게 밀리는 분들. 유연하지 못해서 그런 거니까 꼭 저처럼 안 하셔도 돼요. 반대쪽으로도 다시 정면 한 번씩 올라오시고 반대쪽. 네, 양손 풀어주시고 상체 숙이셔서 그대로 아래로 스트레칭. 자세 유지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세요. 뒤로 깍지 끼셔서 어깨 감춰주세요. 이렇게요. 고개 살짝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잘 하셨고요. 재미있으셨나요?
네, 오늘 1회차예요. 좋은 어드레스가 좋은 스윙을 만든다 1회차인데 앞으로 2회차부터 8회차까지 너무나 좋은 정보들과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그 노하우들을 제가 모두 다 전달을 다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골프 피트니스 전문가 유성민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금요일날 만나요.